안녕하세요, 쎈프로입니다. 오늘 너 어디 가니? 참, 나 이거 목베개까지 하고. 목베개에서 힌트를 얻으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또 멀리 갑니다. 버스 타고. 아, 한치낚시. 아, 저번에 가서 좀 피딩이 안 와가지고 말씀을 많이 못했잖아요. 그래갖고 오늘은 좀 피딩 한번 보고 세 자릿수 한번 찍어보려고 가려고 합니다. 버스 타고 한번 잘 다녀와 보겠습니다. 음, 가서 또 인사드릴게요. 아니요. 어, 여기서 밥을 먹으라고? 어, 맛집이 다 있네, 고흥에.
불러준대요.
어, 여기 백종원 사인까지 있네. 오, 따봉. 자, 한번 뽑아봐라. 몇 번이야? 넌, 넌 안 되겠다.
역시 끌리는 게 있었던 거야. 이거 일 번이다.
안녕하세요, 쎈프로입니다. 오늘 여기 옆에 보이시죠? 럭키피싱, 럭키피싱 타고 한치, 한치 잡으러 왔습니다. 아, 오늘 고흥 쪽에서 나가는 선사들이 터질지, 어제는 완도 쪽에 터졌다고 하는데 모르죠. 뭐 오늘은 어디서 터질지 한번 럭키 행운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아니요. 저기 앞에 보이는 산이 한라산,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아, 여기가, 그리고 저 뒤쪽에 보이는, 저 뒤쪽에 보이는 데가 거문도. 어, 날씨가 좋아서 그래서 제주도까지 싹 보이네요. 어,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오십 분. 이제 밥을 먹고, 어, 한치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한치 낚시 처음 나오신 <laughs> 어, 쏘가리대 우리 삼 등 하신 우리 말이 없어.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한치 조가 어떨 것 같아요?
열 마리 예상합니다. 열 마리.
열 마리? 아니, 백 마리 잡, 잡겠다고 온 거 아니었어요, 오늘?
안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 백 마리 잡아야지 그래도. 오늘 사용 태클은 저번하고 똑같습니다. 바낙스 이카캐스팅 육오이 엠대에다가 어, 이렇게 이그지스트, 다이와 이그지스트 이천오백 더블 핸드 모델 우모리 일 단 채비로 저번에 반응이 좋았던 삼공일기로 한번.
아, 바람이 많이 분다. 좀 덜 불었으면 좋겠는데. 커피 한 잔 마시고 갈까?
십사 미터, 오십 미터, 사십오 미터 내리신 분들은 이십오 미터로 다 올리세요. 다. 지금 막 이제 막 금방 들어옵니다. 아까 삼십 미터 놓으라고 말한 게 안 올리고 딱 버티고 있구만. 이십오 미터에 고정해 놓으세요. 지금 어부이 지나가려고 하니까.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이십오? 오케이. 나이스. 어. 어우, 첫수. 오징어 얼마나 맛있는데. 이제 좀 나오기 시작했어. 현석이 몇 마리야?
네다섯 마리 잡지 않았나요? 형이 많이 잡았잖아.
나 여섯 마리.
어?
여섯 마리야.
여섯 마리?
여섯. 오케이.
히트.
응. 삼십! 한치다. <laughs> 한치. 삼십 미터 한치. 일곱 마리째. 피딩이 한번 씨야야 계속 와야 되는, 그지? 오케이. 잡았다.
오, 사이즈 좋네.
오. 이십육!
이십육. 오, 사이즈 좋다.
나이스. 왔어.
이십팔.
이십팔. 후킹 제대로 됐고. 오케이. 히트. 이십팔. 이십팔.
이십팔.
오케이. 한치.
가봐도 진짜.
응? 우후.
강원라인.
오케이. 이십육.
이십육. 오늘의 왕건이. 이야.
야, 오징어 시원하고 있다.
크죠?
꼴찌 같은 거.
오늘 제일 큰 겁니다. 제가 잡은 것 중에 왕건이.
삼 미터 권에도 지금 어군이 지나갑니다. 많이 내려가 버렸네요, 보니까.
아, 삼십칠이고 삼십팔이고 좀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네. 아, 한치 잡기 어렵네. <laughs> 어? 한치 잡기 어려워. 왜 내 건 안 무는 걸까?
히트다.
히트!
천천히요, 천천히요. 몇 메타?
사십!
몇시? 사십.
어떻게 오늘 안에 감을 수 있겠니? 아, 뭐야, 징어, 징어, 오징어.
한치잖아요.
어?
한치 아니에요? 한치인데?
한치야, 오징어야. 진짜 크다.
음, 맛있네.